안녕하세요. 노이즈데이 홍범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인천 월미도에 왔습니다. 월미도에 뭐 하러 왔냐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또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마음을 다잡고자 여기 월미도 알몸 마라톤 대회를 뛰러 왔습니다. 음, 알몸 마라톤이라고 해서 옷을 다 벗고 뛰는 건 아니고 타이즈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장갑이랑 비니랑 안면 마스크 이런 건 다 착용이 가능해요. 대신 상탈을 해야 됩니다. 바닷가라서 되게 추워요. 제가 추운 걸 정말 싫어하는데 또 제 스스로 마음을 한번 다잡으려고 저희 네드짐 멤버들하고 같이 왔어요. 오늘 총 칠 킬로미터를 뛰는 대회이고 오늘 저희 목표는 그냥 부상 없이 재밌게 뛰자. 이제 네드짐 멤버들끼리 내기를 했어요. 꼴찌가 사우나비 내기 내기를 해서 네드짐 안에서의 경쟁을 좀 재밌게 즐겨볼 생각입니다. 아, 일단 몸을 되게 잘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상탈 하려면 아, 추워 씨. <laughs> 저 기태랑 병석이 왔으니까 성훈이랑 해서 몸 잘 풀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일단 성훈이가 지금 몸이 제일 좋아요. 부상 없이 몸을 제일 잘 만들어서 성훈이하고 병석이가 저를 삼십 초 잡아주기로 했고 기태가 저를 십오 초 잡아주기로 했습니다. 저는 아무래도 십자인대 수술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시간을 잡아줬어요. 그래서 백 미터만 안 떨어지면 꼴찌는 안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기태랑 병석이랑 왔습니다. 다. 촬영은 지금 성훈이가 해주고 있고
아, 추워.
백 미터만 내가 안 떨어지면 잡을 수 있잖아. 너.
그래서
삼십 초니까 백 미터, 백이십 미터.
삼십 초요?
어, 한 백이십. 기태가 저 십오 초 잡아주기로 했으니까 십오 초면 한 팔십 미터 정도만 제가 안 떨어지고 쫓아가면 마지막에 스퍼트 내서 한 두세 발 붙이면 <laughs> 예, 안 벌어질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쉽지 않을 것 같아.
저 운동 안 했습니다. <laughs>
단체 보고.
예, 우리 저희는 아무튼 네드짐 간에 재밌게 경쟁. 예, 그냥 사우나비 내기다. 꼴찌.
네, 일단 오늘
원래 꼴찌가 상타라고 바이킹 타기로 했는데 아, 여기 사람들한테 민폐일 것 같아서 그냥 사우나비.
입수? 입수?
아, 예. <laughs> 저 상타라고 뛰는 것만으로도 지금
자, 아침에 입수하고 왔습니다. 여기 물고기 잡아놨습니다.
왜?
아니, 여기
아, 기태가 잡아놓은 거야 이거?
네, 아, 아침에 수온 체크하면서 아,
이제 막 원풀로 가자.
네.
오늘 우승 후보잖아.
<laughs> 절대 우승 후보가
우승 후보 아니야?
절대 아닙니다.
입상은 노릴 거잖아, 입상. 야, 너 몸 제일 좋잖아 지금.
아, 저, 저 별로 안 좋습니다.
네드짐 막내의 파워를 보여줘.
네. 최선만 다해서 뛰겠습니다.
오케이. 거의 완전 무장했습니다. 지금 이 상태로 이제 가볍게 워밍업 하고, 네, 대회 출발 오 분 전에 이제 상탈을 하고 바로 뛸 거예요. 상탈 외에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. 장갑, 목도시, 비니. <laughs> 오늘 제 신발은 푸마 페스탈. 어, 추워, 추워. 이렇게 옷 입고 있어도 추운데 어떻게 상탈해. 네, 조깅 오늘 한, 한 이십오 분 해야 될 것 같아요. 땀이 안 날 것 같아서 조깅 한 이십오 분에 오늘 가볍게 질주만 두 개, 세 개 한 다음에 스타트 하겠습니다.
혹한기, 혹한기, 네드짐 혹한기 훈련 나왔습니다.
어, 혹한기 올려?
네, 혹한기 훈련. 아, 설마 날씨가 안 추울까 했는데 역시
<laughs> 야, 바닷가라서 더 추워.
바닷가 눈물 납니다 지금.
칼바람이야, 칼바람. 그러니까.
역시 컨텐츠 유튜브 각 나왔습니다.
어.
<laughs> 해 떴으면 안 나왔는데
<laughs> 아씨, 했어야 돼, 그래도. 유튜브 각보다 안 추운 게 더 좋다.
아 진짜 너무 춥습니다.
아. 어, 이제 조깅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했습니다. 지금 조깅 삼 점 오 킬로미터 했는데 땀이 한 방울이 안 나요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콧물이 계속 나와서 큰일 났네. 아, 입도 다 얼었어. 아, 너무 추운 거 아니야? 이제 모든 준비 끝났습니다. 근데 오늘 별로 긴장은 안 된다. 이게 대회를 임하는 각오가 참 중요해요. 전체에서 입상을 노리고 오늘 왔으면 출발 전까지 되게 긴장되거든요. 오늘 그건 아니고 이제 어차피 제 페이스대로 뛸 거고 레드짐에서 꼴찌만 안 하면 되기 때문에 되게 마음 편합니다. 자, 오늘 열심히 뛰고 또 새해 다짐 올 한해 마무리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보자고 이제. 으, 추워. 진짜 춥다. 출발해서. 자, 십 초 전. 오케이. 오, 사, 삼, 이, 일, 와!
팬이에요.
어, 감사합니다.
뭉찬 잘 보고 있어요. 근데 부상 때문에 또, 또 출전하시는 거죠?
나중에 가야죠, 다음.
아, 파이팅!
화이팅! 일 킬로미터 삼 분 삼십일. 좀 빠르다. 저도 같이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오르막길 진입. 이 킬로미터 사 분 이, 사 분 사, 이 킬로미터 사 분 사. 화이팅! 서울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반합죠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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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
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 아, 아니 이 킬로미터. 확실히 힘들어. 훈련 안 하니까 힘들어요. 지금 내 팀에서는 이 등 꼴찌만 하면 돼. 성원이가 앞에 먼저 나갔어요. 아니 일 킬로미터. 아니 오백. 아, 나 꼴찌는 안 했습니다. 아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빨리 옷 입어야 돼. 와, 이게 뛸 때보다 뛰고 들어와서 예, 팬분들 사진 찍어주는 게 더 추워요. 아, 진짜 얼어 죽을 뻔했어. 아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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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야, 근데 어떻게 된 거야? 잠깐만.
<laughs> 결산?
잠깐만.
결산?
야, 결산.
결산, 결산, 결산.
결산하자. 일단 저는 자, 이십육 분 오십육
누가 꼴찌야?
아니 이게 잡아주는 게 무의미합니다.
초.
어?
나 봐, 기록 다 앞에 기록 봐봐.
잡아주는 게 무의미해.
야, 이 세 명에서 이제 대결이다, 세 명.
이십칠 분 이십사 초. 성훈이 이십육 분 삼십일 초.
아, 이십오 초 차이.
뭐야? 야, 그러면 내가 일 등이네.
아, 잡았네! 일 등! <laughs>
<laughs> 아니, 잡아줘서 내가 일 등이야.
범석이 일 등?
무효. <laughs> 야, 근데
전 코어가 털렸습니다. 코어가. 옆구리, 나 옆구리 아파갖고.
병석이는 지금 하이록스 끝나고 거의 이, 삼 주를 술만 먹었어요. <laughs>
형, 그래도 나 목욕탕 앞에서 해야겠다.
그렇죠. 감기 조심, 감기 조심.
아, 오늘 이렇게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다짐하는 차원에서 저희 네드짐 멤버들이 이제 워크샵 개념으로 와서 다시 재밌게 뛰었습니다. 저희만의 경쟁을 재밌게 했지만 같이 한 거의 의미가 더 큰 것 같아요. 또 한 해 마무리를 또 함께 이렇게 해서 <laughs> 그게 더 의미가 큰 것 같고, 어, 또 올해도 마무리 잘했으니까 내년에도 저희 네드짐 멤버가 훈련 잘해서 항상 이 모든 대회를 나갔을 때 제가 항상 상위권에 기록을 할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네, 네, 오늘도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홍범석, 남기태 <laughs> 어디 갔어?
송병석.
<laughs> 너 셀카.
네.
<laughs> 너 셀카.
최성훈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월미도에서 가까운 차이나타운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어...
밥은, 밥은 일 등이 사는 건가? 밥은 일 등이. <laughs> 아, 숨통이 터졌어.
꼴찌 병석이 사우나.
네. 사우나.
제가 일 등 했으니까 제가 쏘기로 했습니다.
오.
많이 먹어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많이 먹어라, 병석아. <laughs>
꼬량주 시켜도 돼요?
야, 너 이제 정신 차려야지. <laughs> 정신 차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아직 이 주 남았습니다. 이 주. 형, 그 영상 좀 나도 넘겨주면 안 돼요?
안 돼.
이거 내가 쓰면 안 돼?
안 돼.
이상 송병석이었습니다 하면 막.
빨리 끝내, 그냥.